제가 오늘 바, 여기서 밥 세, 세, 세 가지고 일하기로 했거든요. 오는 길에 이제 저기 오래, 오는 길에 배, 혹시 이따가 배고플까봐 사왔는데 못 먹겠네. 그릇이, 그릇을 깨가지고. 그거 지금 유일, 유일한 큰 거거든요. 지금 제가 보면은 이거 왜 미니멀 라이프라면은 이게 노트예요, 노트. 일단 이거는 가방에다가 집어넣고 얘네들 물이고 노트북, 태블릿, 핸드폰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도 차에다가 쓰는 거, 핸드, 차 충전기도 여기 노트북 쓰는 거. 아이고야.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마트에, 아, 엊그저, 엊그저께인가? 마트에 가가지고 좀 저렴한 거 구매했어요. 세트에. 다, 다, 다 어쩌고 좀 비싼 거 사면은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휴대용으로 세트 저기 뭐야, 저, 저, 저렴한 거 샀어요. 피트숍, 숍인가? 피트숍. 불이 너무 약한가 봐요. 두 개에다가 하기에 얘 판이 너무 크다잉. 얘 들고 목욕탕 갔거든요, 어제. 얘 이렇게 들고. 아, 엊그저께 이렇게 들고 그 목욕탕 가고, 어, 어제는 이거 들고 외박했어요. 저기 그 친한, 친한 언니 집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어, 먹는 거는 어차피 그때그때 사 먹으면 되고, 얘만 있으면, 얘네들만 있으면, 얘네들만 있으면, 이 바구니만 있으면은, 차만 있으면은 전국 돌아다닐 수 있어요. 돈도 있어야 돼. 카드, 카드, 카드도 있어야 돼. 아무튼 그렇사옵니다. 아휴, 오늘 서울 배달하고 왔거든요. 구독자 만났어요.
제가 손님 카, 카페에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저기 뭐야 구독자 만나면은 또 좋아하대요. 얘는 원래 식물 세트 이렇게 담는 바구니인데 지금 야채 바구니 됐어요. 아야, 깻잎. 어, 얘 얼마 안 남았는데? 얼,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게 좀 국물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얘를 데워, 데울까봐 작은 그릇에다가. 어, 밥 세다가 여기 소파 뒤에 소파에서 잘 수도 있어요. 뭐 좀 배워야 돼요. 컴퓨터로. 편집하는 것도 배워야 되고 뭐 올리는 것도 배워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제가 여태까지 제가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바빠가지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 핑계였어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소파에 앉아가지고 엉덩이 진짜 한, 한 발짝도 안 움직였어요. 엉덩이 소파에서 계속 붙어, 붙어 있어가지고 이제 조급하게 또 뭘 배워야 돼요. 영상에 제 입 나오는 거 아니겠지? 다 추억이에요. 핑계 대지 말아야 돼요. 제가 지금 제가 모든 문제 있잖아요. 다 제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 가끔은 우리 신랑 당신 뭐 그때 왜 이렇게 안 했어 뭐 어쩌고 저도 안 했으면서 그죠? 그리고 저도 예전에 다른 사람한테 많은 조언 받았었거든요. 뭐, 어, 이거 이거 하지 말아라 뭐 어쩌고 어쩌고. 그러니까 제 기억에는 샵인샵 하지 말라고 이렇게 제, 제 유튜브에다가 다, 댓글 다, 다셨던 분 되게 몇 명이나 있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말 안 들었었는데 결국에 싸워가지고 제가 이 카페를 인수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말 들었어야 돼요.
무슨 핑계 대가지고 뭐 지금 할 일도 없고 뭐 그때 할 일도 없고 뭐 무슨 일 어차피 해야 되니까 그냥 샵, 샵인샵 월세 얼마 세지도 않고 뭐 뭐 근데 계속 돈 들어갔거든요. 월세 세지 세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식물값도 계속 투자해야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계속 투자해가지고 뭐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거기서 이제 쑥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뒤돌아서 생각해 보면은 남 탓할 필요도 없어요. 남 탓하지 탓, 탓하지는 않았지만 경험해봐야 돼요. 그리고 사람은 안 바뀌어요. 제가 요즘 제 시점에서 우리 신랑이나 우리 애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무 소용 없어요. 그래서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저, 저도 때가 있었는데 뭐. 제가 이제 어른 된 것 같아요. 완전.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아유, 뜨거워라. 제가 오늘 대전에서 올라오는, 올라오는데, 이제 올라오는데 미리, 미리 내비게이션 봤거든요. 근데 이제 대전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길이 여러 가지래요. 세, 세네, 세, 고속도로도 세네, 두, 아무튼 두세 가지 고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인생 다 선택이에요. 그때 그때 선택. 이 길 선택했으면은 막힐 수도 있고, 뭐 저 길, 저 길 선택했으면, 했으면은 뭐 빨리 가, 가, 갔을 수도 있고. 내비게이션 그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돼요. 당연히 제 말이 그, 그 백 퍼센트 맞다는 거는 아니고 개인마다 달라요. 그냥 제가 요즘 느낀 거예요. 길 선택할 때는 신중하게, 실천에 중요하긴 한데 길 선택할 때는 신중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끈기도 있어야 돼요. 조금 했다고 또 포기하면은 이제 어 다른 데에다가 실패하는 그 경험만 있잖아요. 다시 일어나는 그런 그 힘도 키워야 돼요. 이게 어떤 산에 올라가려면은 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시간도 있어야 되고 올라가는 근육도 있어야 되고 이게 다른 산 탔던 경험이 있으면은 더 쉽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뜬금없이 뭐 어디부터 영부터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포기하고 또 또 다른 산에 또 가가지고 또 여기부터 또 또 또 또 한 열 걸음 올라갔 열 걸음 올라갔다가 그래, 그래서 이제 보면은 한 꼭대기 올라가 봐야지 다른 산 탈 때도 쉬워요. 저도 지금 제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이해는 반이거든요. 그냥 저번에 어디 갈 때 산 쳐다보면서 그냥 느낀 거예요. 제가 잘, 산 잘 탄다는 거는 아닌데 성공하려면은 한 업종 일단 성공시켜야 돼요. 그래야 다른 업종 할 때 이제 잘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하는 게 좀 예의 아니죠? 그쵸? 오늘 혼자 먹고 씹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